근데 이분은 음, 앞으로 노래로 더 올해인가? 음, 올해 저는 올해로 보이거든요. 올해쯤에 노래로 대박을 좀 칠 것 같아요.
올해?
네.
이미 지금 지나간 거 말고 앞으로 예,
아, 아, 올해, 올해 안에.
지, 지금 미스터 트롯 쓰리
또 있는 거예요?
음.
최종 삼 인에 들어서 네,
어, 그래요? 그것도 대박인가요?
대박이죠? 어떻게 보면은.
자기 음반을 내서 그게 대박이 나는 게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런 식으로 미스터 트롯이나 이런 것처럼 그런 식으로 좀 대박이 날 것 같아요.
어, 네.
뭔가 하여튼 좋은 일이 있는 거네요.
그쵸.
그러면 신장암을 앓고 지금 처음 복귀하신 게 트롯 가수였거든요. 어때 보여요? 신장 이제 괜찮아 보여요?
신장이죠?
네, 신장, 콩팥.
다 난 건 아닌 것 같아요. 앞으로 재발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금도 내재돼 있고요. 다 나은 게 아니기 때문에 삼 년 안에 재발이 될 것 같아요. 계속 약을 먹으면서 해야 되는 건데 완치로는 안 나와요.
아, 진짜요?
그래도 오래 사신다. 운동을 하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오래 사시고 그래도 건강합니다.
네.
아픈 거 치고는. 앞으로 음식이나 주류 쪽, 뭐 호프집이나 커피숍이나 요런 거를 계획 중이신 것 같아요. 사업을 더 하려고.
아, 오,
근데 그게 잘 될 것 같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그 사업이 잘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가지 더, 아내분한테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너무 자주 싸우시는 것 같아요.
땅군!